네, 안녕하세요. 양평 탑부동산, 네, 진서빠빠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여기 용문면의 망능리입니다. 망능리에 고객분들이 어, 아주 좋아하실 만한 어, 물건이 나왔습니다. 영상 보시는 것처럼 단층, 예, 단층 주택입니다. 단층인데 요거는 그 이제 주택으로 허가를 낸 게 아니고 우리 통상적으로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아, 열 평, 예, 요게 열 평입니다. 그래서 그냥 단층으로 아주 어, 소형 아담한 평수의 어, 근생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영상 보시는 것처럼 토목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단 토지 면적이나 이런 거는 이따가 이제 편집할 때 이제 자세히 어, 설명을 어, 기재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요 지적상 이제 도로가 있고 이렇게 차량을 한 두 대 정도 돼서 이렇게 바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어, 주말 근생 소형 주택으로 허가를 득했습니다. 그래서 이미 어, 준공이 완료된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고, 여기는 자 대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물은 지하수고 이제 어, 개별 정화조를 해 놓으셨습니다. 제가 이제 올라가서 어, 내부 보고 어, 설명을 또 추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기존에 예전에 오래전에 들어선 전원주택 단지인데 어, 이 차선에서 접근성도 굉장히 양호하고 어, 그리고 굉장히 조용합니다. 예, 그냥 한적하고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풍광도 굉장히 좋은 그런 물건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추가로 뭐 필요하면 저 앞쪽에다가도 이제 건폐율 이런 게 다 남아 있으니까 추가로 집을 지셔도 되고, 뭐 이런 자리는 텃밭 용도나 뭐 원두막 같은 거 바베큐 이렇게 하실 수 있게 어, 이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영상 보고 또 현장 와서 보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어, 아담하게 잘 해놓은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됩니다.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, 열 평 구조는 이제 간단합니다. 자, 이제 하이트 톤으로 어, 분리를 해서 약간 원룸형으로 예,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어, 들어가는 입구 쪽에 어, 중간에 문을 이렇게 해 놓으셔서 이렇게 구분을 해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방, 주방이고 아까 들어 문에서 바로 들어오는 입구 쪽에, 예, 입구 쪽에 어, 거실 개념으로 쓰시면 되고, 저 영상 보시면 이쪽이, 자, 이렇게 보시면 욕실입니다. 그래서 어, 열 평 근린생활시설, 예, 단층 구조로 어, 되어 있습니다. 이 물건이 어, 금액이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이 물건은 어, 준공이 다 완료된 상태고, 어, 일단은 주인분께서 일억 구천오백에, 예, 일억 구천오백에, 어, 매도 의뢰를, 예, 하셨습니다. 일억 구천오백에 매도 의뢰를 하셨고, 어, 물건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면 제가 또 추가로, 예, 가격 절충을, 어, 또 한번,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, 조용하고 이 차선 정-, 접근성 용이한 한적한 주말 근린생활시설, 어, 여기까지 설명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고 좋아요, 구독도, 예, 부탁드리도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서빠빠였습니다.